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러브코리아입니다. 아, 여기는 제가 이렇게 출근해 가지고 아, 여기서 휴식을 취하는 그런 곳입니다. 작은 이렇게 텃밭을 만들어 가지고 아, 이렇게 재미삼아 이렇게 키우면서 아, 우리가 여기 여담도 나누고 그런 곳인데, 오늘 아침에 출근해 가지고 보니까 이렇게 비둘, 비둘기가 한 마리 죽어 있습니다. 아, 그것을 아, 땅속에 묻어줄까 싶어 가지고 아, 비둘을 꺼내 갖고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출근을 해보니까 비둘기입니다. 비둘기. 비둘기가 한 마리 죽어 있네요. 아, 날이 추워서 이게 왜 죽었을까? 아, 나이 먹어서 죽었나? 하여튼 아, 다른 외상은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때가 돼가지고 한라로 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또 러브코리아가 이거 그냥 볼 수 없죠. 아, 이거를 또 고이 묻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때요? 하하. 이래가지고 땅속에 묻어주는 게 좋겠죠. 아, 그냥 이렇게 버려두는 것보다 쓰레기통을 열려다 이렇게 묻어주기로 결정했습니다. 아. 자, 이렇게 깔끔하니 자연으로 돌려 보냈습니다. 아, 날이 이렇게 갑자기 추워지니까 개체들이 이렇게 가끔 한 번씩 길을 가다 보면 이렇게 죽어있는 어, 새들이 있는데, 어, 때가 돼서 가는 거니까 어, 안타까워할 할 필요는 없겠죠.
제가 아침부터 이렇게 출근하면 한 번씩 돌아보던 이, 이곳인데, 아, 여기에는 저희들이 이렇게 여러가지 나무도 심어 놓고 이렇게 가꾸고 있는, 아, 우리의 그 농장입니다. 농장. 우리 직원들의 농장인데, 어, 농장에 이렇게 한 마리 죽어 있어 가지고, 아, 자연으로 돌려버렸습니다. 보시면 이거 원래 그 태풍에 피해를 많이 봐가지고 포도나무도 이렇게 다 잘랐습니다. <laughs> 자, 오늘 럽코리아 영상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